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차코티비입니다. <laughs> 제가 너무 웃긴 것을 했어요, 방금. 뭐냐면요. <laughs> 바퀴벌레가 <laughs> 엄청나게 큰 바퀴벌레가 저희 세탁실 땅에 거꾸로 져서 누워있어요. <laughs> 너무 징그러. 아무튼 오늘 제가 학교에서 그린 그림을 또 소개할 건데요. 엄마도 너무 커서 못 잡겠대요. 바퀴벌레라면 원래 잡는 엄마가 <laughs> 너무 징그러워서. 뭐, 너무 커요. 너무 커요. <laughs> 저는 징그러워서 멀리서밖에 못 봤습니다. 아무튼 제가 그림, 그림인데요. 제가 페인트로 다 칠, 다 칠했어요. 워터컬러. 물로 페인트를 한 거죠. 그래서 여기 돌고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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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래 있고 이렇게 다 여기 물고기 따로 있고 얘는 뒤처지고 있고 이렇게 미생물들 하고 <laughs> 이 보라 색깔 점은, 점들은 선생님이 하라 하셔가지고 사실 제 손에 이 손가락에 페인트가 묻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된 건데 선생님이 이게 좋다고 다 하라고 해서 다 했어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 파도도 이렇게 신기했고요. 제가 그린 그림 소개였습니다. 이게 이렇게 거북이 <laughs> 귀엽죠? 아무튼 이래서 오늘 제가 그린 그림 소개를 해봤는데요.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. 너무 빨리 끝내서 죄송하고요. <laughs> 뭐 어차피 재미도 없을 거. 불편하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제가 다 고쳐보겠습니다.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른 유튜버분들처럼 저도 좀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구독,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. 그것도 제 친구예요. 제 친구가, 제 친구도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데 그분 이름이 티굿입니다. 티굿티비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차코티비도 저 차코티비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럼 차코티비였습니다. 바퀴벌레를 본 차코의 표정이 <laughs> 지금 너무 안 좋네요. <laughs> 음, 차코티비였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히 모두 행복한 날 보내세요. 끝.